안녕하세요. 주식할 때 종목 선택이 가장 중요하죠. 그때 활용하는 조건 검색식에 대해서 몇 차례에 걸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대상 변경, 그 다음에 여기에서 코스닥 클릭, 그 다음에 제외 종목, 위험한 종목들을 제외시키는 겁니다. 이건 투자 경고는 너무 높은 주가가 현재 너무 높기 때문에 제 장기 투자나 스윙 바닥 모아가는 상태에서는 이런 거 제외해야 되겠죠. 투자 주의는. 그 다음에 거래량 없는 것들, 그 다음에 필요 없는 것들, 단기 계열도 마찬가지고 위험한 종목들 제외시키고 증거금 백 퍼센트도 제외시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는 관심 종목 등록을 하잖아요. 거기에서 내가 이십 일 돌파하는 종목만 만들게, 검색하게 하겠다. 내가 관심 있는 종목군에서 이십 일 돌파만 나오게 하겠다 했을 때 포트폴리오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관심 종목 내에서만 검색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테마, 키움에서 제공해 주는 건데 여기에서 테마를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때 만약에 최근에 해운 있었죠. 그럼 해운, 해운하고 하면은 거기 내에서 검색이 이루어집니다. 해운, 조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기본 세팅이 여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걸 하고 범위 지정 가서 거래소, 이건 이제 더 상세하게 되어 있는데 보통 이거로 다 됩니다. 그래서 더 상세하게 원하신다면 여기서 하셔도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마찬가지. 이거 중요하죠. 시가총액이 너무 높으면 주가 등락률이 너무 폭이 낮고, 또 너무 적으면 음, 호가창이 비는 그런 상태가, 동, 호가창이 비고 동전 주고 그런 상태가 되죠. 그래서 적당한 정도의 예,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상장일은 신규 상장을 선택할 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주가 범위 거래량 요거는 여기 밑에 시세 분석에 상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는 품절주 선택할 때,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것들은 이렇게 시가, 그 다음에 상장, 신규 상장 고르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개 정도가 필요하고 나머지는 그냥 요걸로 해결이 다 됩니다.
네, 오늘은 이 범위 지정까지만 하고요. 다음에는 시세 분석부터 해서 여기서부터가 되게 중요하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 여행 관련주 중에서 음, 보험 쪽, 이쪽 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현대해상이 기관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어요. 그죠? 연기금도 들어왔었고, 그래서 이것도 크게는, 대신 크게는 보험, 화재, 화재보험 이쪽은 음, 크게 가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 적당히 수익을 챙기는 방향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지하고 있고, 여기 지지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지금 단타가 좀 부족한 게 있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됐다 싶을 때 그때는 매일매일 인증 올리도록 하겠습니다.